그 가운데에 서 한 발짝만 뒤로, 네, 거기 서주시면 되겠습니다.
누가 봐도 알아봤네.
굉장히 부유해 보입니다. 누가 봐도.
오랜만에 로비에서 직원 만났는데 이 사람들이
자, 어떻게 뭐 아랍을 상징할 수 있는 포즈 같은 게 있을까요?
난 몰라요.
<laughs> 네, 알겠습니다. 자, 박준형 씨 자리로 잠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옆쪽에 네, 잠시만 대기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아, 안녕하세요. 지오디의 맏형 쭌입니다. <laughs> 솔직히 나 왜 이 옷 입었는지도 모르고 <laughs> 출연하는 거는 방송이 뭐라 그럴까, 요새 인터넷을 많이 사람들이 보기 때문에 다시 할까? 뭐 하는 거야?
아, 출연하게 소감?
아, 그냥 인사?
네, 네, 인사해 주시고.
출연 소감 좋아요. <laughs> 저랑 참 다른 거는 저는 이 사실 WassupMan 시작했을 땐 그거는 이제 다른 프로그램, 제가 하던 출연하던 프로그램 사서고생이라는 프로그램을 홍보하러 만든 프로그램이었어요. 근데 그 맨 처음에 이제 PD가 나한테 와서 형 이렇게 하면 어떠냐 해갖고 왜 상민이가 했었던 그 프로그램 뭐 있잖아요. 음악의 신처럼 반 리얼리티 그리고 반 예능처럼 하는 대본을 주더라고요. 그래서 아, 난 이런 거 못한다고. 내 연기도 <laughs> 좀 그렇고 이건 좀 못한다. 난 그냥 차라리 리얼로 하고 싶다 해갖고 형 그건 불가능하다 하면은 정리가 안 된다. 아니 그러지 말고 나 홍대 같은 데 한번 떨거나 봐. 내가 해볼게 했더니 오, 된다. 저는 진짜 리얼로 하는데 사실은 그냥 전 나가서 그냥 재밌게 노는 것 같아요. 그런데 이 크리에이터들은 보니까 배울 점이 되게 많은 게 직접 다 뭔가 스토리라인도 있고 편집 같은 것도 자기네들이 다 하고 뭐라 그럴까, 아이디어가 너무 좋아요. 그 짧은 시간에 거의 뭐 드라마 한 편 보는 것처럼 뭐 CG도 하고 모든 걸 다 하기 때문에 배울 점이 되게 많은 것 같더라고. 되게 신기한 것도 많고 요새는 텔레비보다 이제 그 인터넷을 많이 보는 시기이기 때문에 저도 요새 우리 이 방송하면서 그 사람들 것도 보고 집에 가서도 유튜브 되게 많이 봐봐요. 네.
아.